<gasps> 와 진짜 오빠 어떻게 이렇게
근데 우리 둘이 노가리 까는 걸 찍는 거 보다. 그거까지 생각이 나는 대박이다.
하세요. 되세요. 근데 장전. 퇴근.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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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했다고. 저 퇴근했다고. <gasps> 와 진짜 오빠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야? 오빠가 맨날 알려줘도 나 몰라. 나 못해. 야무진데 오빠 이 뭐였지? 고등어? 얘가 고등어? 아, 아 맞다.
장어, 관자, 새우, 연어.
아, 설? 아, 어, 맞네, 맞네. 짠! 짠!
근데 우리 둘이 노가리 까는 걸 찍는 거 보다.
이거 잠깐, 이거 오빠 이거 이걸 찍어야 돼, 이거. 음, 짠! 아, 먹을래? 드시, 어.
어, 되게 익숙한 얼굴이다 싶었는데 리뷰 보니까 아,
제주도 쏙 빠진다. 아. <laughs>
어때요?
소주 땡기는 맛이에요. 짠!
원래 예비군이
아. 근데 이거 냈다 돌리면 되던데?
내려봐. 안 돼.
어?
오.
면이 맛있긴 하. 깜짝. 잔 보이게. 아니, 이거 그냥 따로 안주가 잘 맞지?
조심스럽게 짠할래요.
진짜 술은 술국?
응, 국물.
술?
국물.
멋있는데? 이거 약간 소주 각인데?
아, 한국이랑 비슷하네.
이거랑 이거 각이에요. 이거 각.
네?
진짜 맛있다. 이거 인정. 인정, 인정. 한잔 하세요. 드세요. 짠. 아. 뭐야?
두 개.
너무 작은데? 아, 맛있다. 이제 장전.
어.
안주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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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보세요. 남자친구 잔이 이거고요. 제 잔이 이거예요. 진짜 대박.
그 주자리 참여해줄게.
갖고 가자.
아, 아. 오빠 이거 내가 좋아하는 노래였다. 김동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였지? 이거 뭐였어? 오래된 테이프 속에 오래된 테이프.
제목 되게 길어. 되게 길어.
오빠 김동률 팬 아니야? 오래된 테이프 속에.
저희가 차에서 많이 틀었어.
그치?
아, 제목 되게 길어.
기억이 안 나요.
앨범 커버까지 생각이 나는데 제목이 기억이 안 난다.
적셔. 적시라고. 적셔.
요즘 그거 아니야.
적시라고. 아 이거 아니야? 일단은 어디서 나오는 거야? 아니야?
어플레이면 그렇게 생각해서 아니야. 앙. 한잔해.
술찐따입니다. 아, 오빠.
후루루루루루.
그런 게 안으로 다 들어간.
시원하고 좋네. 달고나. 여기 있어.
어, 달고나.
음, 달고나.
달고나.